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오늘 3월 16일 라이브 스트리밍이 끝나고 나자마자 저는 바로 편집을 끝내고 업로드하고 이렇게 좀 불편한 얘기를 좀 꺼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솔직히 이번 V7.9에 대한 업데이트 라이브 스트림, 솔직히 라이브 스트리밍도 아니었어요. V7.9 업데이트에 대한 영상이라고 공개하면서 라이브 스트림이 거의 정확히 말해서 4개월 정도 없는, 3, 4개월 정도 없는 그런 상황에서 정말 게임에 흥미를 잃어가는 유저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마블 퓨처 파이트가 나온 지 거의 7년이 다 돼가고 오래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너무나도 성의 없고 요즘은 아예 신경조차 안 쓰는 마블 퓨처 파이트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2021년 들어와서 더 이상 네거티브적인 영상을 안 찍겠다라고 생각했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너무나도 성의 없어요. 마블 퓨처 파이트 개발진들이 좀 봤으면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무나도 성의가 없는 마블 퓨처 파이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은 라이브 스트리밍이 아니라 편집본 영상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 마블 퓨처 파이트의 산 역사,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해 왔었던 킴과 케이지가 이제 마블 퓨처 파이트를 떠나고 다른 쪽으로 이제 자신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는 모습을 일단 영상을 통해서 보여줬는데, 솔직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킴과 케이지가 떠나는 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지만 일단 보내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 수고했다라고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솔직히 라이브 스트리밍 하면서 굉장히 답답했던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왜냐? 한국 유저가 아니라 해외 유저들에 대해서 거의 뭐 영어로만 얘기하다 보니까 한국 유저에 대한 것에 배려가 조금 더 없었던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둘이 얼마나 큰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이 둘이 존재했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가 라이브 스트리밍을 기대해서 봤고 그나마 캐릭터에 대한 것을 엿볼 수 있는 그런 기회였다고 생각해요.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이 둘이 그나마 스킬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고 기대감을 조성해주는 감초 역할을 정말로 많이 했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공개된 영상은 정말 개판이었습니다. 스킬은 막 지 맘대로 쓰고 모든 스킬에 대한 설명은 그냥 나레이션으로 1초 만에 진행되는 최악의 최악의 기대감을 안겨줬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오늘 공개된 영상이 거의 6분짜리예요. 6분짜리인데 킴이랑 케이지가 떠난다는 내용만 반 정도, 한 3분 정도를 떠들고 3분도 안 돼요. 한 2분 정도, 2분 정도만 이 스킬 그냥 빠르게 보여주고 그냥 넘어갑니다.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킴과 케이지가 떠나는 건 정말 안타까운 얘기이긴 하지만 우리는 이번 업데이트에서 어떤 것이 진행되는지 기대감을 갖고 아침 일찍부터 기다렸어요. 그런데 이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스킬이 어떻게 나가고 어떤 메커니즘인지 1번부터 5번까지 보여주지 않고 그냥 주력 스킬 몇 개만 보여주고 그냥 넘어갔다는 얘기죠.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킴과 케이지가 있었을 때는 그나마 스킬을 1번부터 5번까지 전부 보여주고 그리고 언급도 있었고 이런 흐름이었는데 이 둘이 떠나다니까 이제 와서 발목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드네요. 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킴과 케이지가 떠났다 그래서 이 게임이 끝나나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솔직히 킴과 케이지가 떠난다라는 언급이 있었던 거는 이번 영상에서 깜짝 발표가 아니라 1, 2주 전에 이미 개인 SNS를 통해서 알려져 왔어요. 충분히 영상을 제작할 시간은 충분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섭외해서라도요. 솔직히 마블 퓨처 파이트, 지금 솔직히 제가 마블 퓨처 파이트로 주력을 삼고 있는 채널이다 보니까 솔직히 7년 된 게임이기도 하고 점점 인기가 하락되고 있는 게 눈에 보여요. 눈에 보이는데 마블 퓨처 파이트는 그거에 대해서 개선할 생각 이런 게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니들이 그러든지 말든지 우리는 이제 7년짜리 게임에다 별로 투자를 안 할 거야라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요. 과거에는 이런 식으로 3D 모델링을 통해서 시네마틱이라도 만들었고 광고를 하기 위해서라도 TV 광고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냈었고 이런 자체적인 흥미거리를 끌어올리고 신규 유저를 유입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던 넷마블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죠? 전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냥 어디서 싸구려 같은 편집 갖고 와서 나레이션 넣고 download now 이러고 있어요. 솔직히 이 게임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좀 불안합니다. 언제 섭종돼요? 언제 섭종돼요? 공식 SNS 아니면 커뮤니티 사이트에 맨날 돌고 있는 얘기예요. 이러다 섭종하겠다. 맨날 매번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런 얘기가 됩니다. 이렇게 만들었으면, 과거처럼 이렇게 만들었으면 서버 종료에 대한 얘기가 나올까요? 솔직히 너무나도 성의가 없는 마블 퓨처 파이트를 볼 수가 있고요. 겨우 이런, 지금 보이십니까? 영상 하단 부분에 애플폰에서나 볼 수 있는 요 하단에 있는 흰색 줄, 핸드폰으로 촬영해갖고 그거 편집 맡기고 그냥 나레이션을 넣었다? 정말 이게 공식 사이트에서 할 법한 편집입니까? 솔직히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까 전에 제가 생방송을 하면서도 언급한 부분이지만 어떤 유튜버를 갖다 써도 이렇게까지 편집 안 합니다. 정말 쓰레기 같은 편집이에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자기네들 게임을 홍보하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 유저들을 흥분을 시키고 기대감을 갖게 하고 이 게임을 유저들을 잡아놓기 위한 공식적인 영상 아니에요? 근데 편집을 이렇게 한다고요? 정말 최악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에 대한 이제 스타 크리에이터들도 많다라고 생각하지만 솔직히 마블 퓨처 파이트를 하고 있는 유튜버들을 보시면은 본인들의 게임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체감을 하실 겁니다. 솔직히 글로벌적인 게임이라서 유저가 굉장히 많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솔직히 신규 게임이 마블 퓨처 레볼루션보다 마블 퓨처 파이트가 유저 수가 한 4-5배 많습니다. 그거는 뭐 갤럭시 기준이라서 이렇게 드리는 말씀이고요. 갤럭시 기준으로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이 완전 똥망했다라고 하지만 마블 퓨처 파이트가 유저 수가 굉장히 많은 것만큼 이 게임에 오히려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괜히 유저 불안하게 이렇게 만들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저 또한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점점 진짜 피부로 느끼거든요. 유저 수가 격감하고 있고 사람들의 이 게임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격감하고 있다는 걸 피부로 느끼는데 개발자분들은 그런 걸 전혀 못 느끼십니까? 단적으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게임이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단적으로 요새 갓게임이라고 불리고 있는 3, 4년 정도 된 이 게임 지금 오늘 업데이트 한다고 다들 미친듯이 생방송을 해요. 하지만 마블 퓨처 파이트는 내일 업데이트고 충분히 기대감을 갖출 수 있는 라이브 스트리밍 또는 업데이트 비디오로 오늘 업로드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기대를 하죠? 그나마 남아있는 유튜버들이 방송을 했는데 혀를 찰 정도다? 이거는 문제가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청자분들 보이시죠? 시청자 인원수 보이시죠? 이런 게 갓게임이라고요. 이런 게요. 유저와 소통을 하고 공지사항도 성의 있게 쓰고 공식 방송도 하고 소통도 하고 이런 게 진짜 갓게임이죠. 이건 좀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떻게 7년 된 게임이랑 지금 가장 핫한 게임이랑 비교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말하는 그 게임에 대한 이름은 말할 수 없지만 그 게임 자체도 3, 4년 된 게임이에요. 그리고 이 게임도 시즌 1 때는 개폭망을 해갖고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고 서버 종료를 기다리고 있었던 그런 게임입니다. 그런데 개발 디렉터가 나와서 자신들의 잘못을 확실하게 말을 하고 유저와 소통을 통해서 어떻게 개선하겠다라는 플랜을 발표하면서 갑자기 떡상을 했고 지금도 갓게임이라고 하고 지금 전 세계 타이틀, 세계 가장 높은 기록인 배틀그라운드 서버 동시 접속자 최고 타이틀을 갖고 있는 배틀그라운드 다음으로 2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전 세계 기록 중에서요. 지금도 그 레전드를 쓰고 있습니다. MMORPG가요. 모바일 게임이랑 어떻게 PC 게임이랑 비교를 하냐 그러지만 모바일 게임이 오히려 더 친숙하지 않습니까? 집에서 PC 게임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핸드폰 밖으로 나가서 할 수 있는 게임이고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게임인데 오히려 더 친숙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솔직히 한 달이라는 업데이트 맨날 하는 것도 힘들긴 하죠. 그런데 점점 기존에 있었던 걸 축소를 시켜가면서 사람들의 기대감을 줄일 필요가 있었을까? 그리고 줄인다고 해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에 선이란 게 있습니다. 근데 이번 업데이트 영상은 너무나도 선을 넘었고 너무나도 성의가 없고 요즘 진짜 너무 성의가 없는 게 보여요. 이러다가는 점점점 가다가는 마블 퓨처 레볼루션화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미 마블 퓨처 레볼루션 말아먹은 지가 솔직히 이건 부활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최악으로 말아먹었는데 마블 퓨처 파이트라도 조금 유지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아, 진짜 이제 나도 살길 찾으러 가야겠다. 퓨파 그만두고.